우리 뭐 이제 끝났어? 아니잖아. 우리 이제 아니야.
끝나가.
<laughs> 누구 맘대로 끝났대. 안 끝내. 그치, 우리 안 끝났잖아. 근데 그냥 그렇게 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포기. 보는 사람도 없대. 근데 사실 예쁜 엄마 싫어하는 애들도 없고, 예쁜 와이프 싫어하는 남편도 없고, 그리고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
그렇지. 그럼.
근데 보는 사람이 없대. 자기도 보면서.
선경 언니의 All Beauty.
안녕하세요. 올뷰티의 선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선경 언니 친한 동생 이니예요.
네. 오늘도 크리스마스 그리고 연말 컨셉으로 메이크업을 제가 해줄 건데요. 포인트는 레드 립입니다. 시작할게요.
All 뷰티.
이니는요, 피부톤이 약간 저보다는 어둡잖아요. 그리고 노란빛이 살짝 있어서요, 조금 노란빛이 있는 빨강을 사용할 거예요. 아이 메이크업은 레드 립이 포인트 될 수 있게끔 깔끔하게 해보겠습니다. 베이스는 전체적으로 크림 파운데이션 사용해서 한 톤만 지금 폈고요. 파우더를 하기 전에 하이라이트 같이 가줘야죠. 오늘은 어휴, 이게 또 이렇게 후하게 나와. <laughs> 자, 밝게 조금 해주고, 제 영상에서 아주 자주 등장하는 정말 하이라이트 효자템이에요. 이렇게 붓펜처럼 생긴 거. 프라이머 겸 하이라이트.
나 이거 샀어.
어, 정말?
음, 편해.
편하지 않아? 이렇게 해주면, 오, 환상의 T존. 예술이야. 여기가 너무 예뻐요. 자, X 한 부위도 같이. 메이크업 포에버의 HD 파우더. 너무 많이 나오는, 제가 너무 사랑하는. 근데 단지 단점은 잠깐 숨을 쉬지 말아주세요.
음,
<laughs> 쉬어도 돼요, 쉬어도 돼. 이거 지금 파운데이션 이걸로 했잖아. 이게 내가 구매한 거를 우리 또 영상에 또 올렸거든? 근데 수블리마지라고 해서 크림으로 나오는 건데 파운데이션 안에 수분을 주는 그런 수분크림 기능도 있어.
음,
그래서 파운데이션이면서 같이 쓸 수 있는 거야.
음,
눈썹 그릴게요. 계속 너무 바빴어?
요즘에 좀 바빴지.
아, 코로나 시국에 바쁜 것도 아주 감사한 거지.
그치, 요즘에.
이렇게 다음 주부터는 덜 바쁠 것 같아. 이거는 펜슬이 서서서 소리가 난다.
약간 파우더리해서 그래.
음,
이게 이렇게 묽은 펜슬이 아니고 없는, 붉은기가 생각보다 많지 않아.
이제 오일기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
약간 어두운. 머리는 무슨 색으로 염색하지?
갈색?
그냥 흑갈색.
흑갈색? 음,
원래도 그런 색이지.
그렇지. 원래도 그런 색.
내가 지난번에 미샤에 가서 이렇게 두 개를 샀거든.
이게 더 밝은데?
이거는 미샤의 아이브로우 키트인데 요건 조금 어두운 색, 요거는 조금 더 밝아요.
음, 음,
그래서 조금 더 밝은 걸로 앞머리 부분을 해줄게요. 미샤에서 산 거. 퍼펙트네. 아이브로우 스타일러.
음,
퍼펙트 아이브로우 스타일러. 근데 얘는 재밌는 게, 봐라.
음,
끝이 이렇게 사각으로 되어 있어.
음, 음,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오토 타입이 동그라면 이 안에서 덜렁덜렁덜렁덜렁 움직이는 게 좀 문제가 되거든. 그래서 나도 그리는데 정말 화가 난 적이 있는데 요거는 요렇게 딱 사각으로 잡아주니까 이게 흔들리지 않아요.
음. 안정감 있다. 음. 근데 이게 눈썹을 아이브로우로 칠하니까 훨씬 자연스럽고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이다. 그냥 펜슬만 쭉 그린 거보다.
아, 저 키트로 하니까 색을 채우니까.
음, 음, 음,
그치. 자기는 눈썹이 워낙 있잖아. 그러니까 사이사이만 비는 곳만 메워주는 거야.
음,
그렇게 쓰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 근데 너무 없는 사람이 자연스럽게 그린다고 얘로만 그리면 물감 묻은 것 같이 된다고 해야지.
음. 그렇지, 그럴 수 있겠네. 그럴 수 있겠네.
섀도우는 평상시에 무슨 색 쓰지? 자기는?
그냥 연한, 약간 펄핑크? 그냥 손가락으로 한번 이렇게 바르는 정도?
색을 많이 안 넣고.
음, 음.
자, 그러면 오늘은 좀 특별한 날이니까 그윽하게 할까? 자, 하이라이트 좀 넣어서 브라운 계열을 한번 사용해 볼게요. 하이라이트 가지고 됐어요. 난 눈 밑이 제일 부럽단 말이지.
눈 밑에?
눈 밑에 그 탄력감.
음,
눈 밑이 그렇게 짱짱하기 쉽지 않아. 내가 이렇게 브러쉬를 딱 대면 나 이렇게 푹 들어가고 이렇게 밀리거든?
음,
이걸 이렇게 하면 이게 이렇게 살이 이렇게 밀려 나는.
음, 음.
밀려. 잘 보면 내 영상. 그런데 자기는 여기가 쨍쨍해. 정말 20대 친구들처럼 그 밑이 탁 받쳐줘.
다행이네.
너무 좋은 거야.
언니도 콜라겐 먹어.
어때? 콜라겐?
콜라겐 좋은 것 같아.
좋은 거 같아?
꾸준히 먹으니까.
오, 얼마나 먹었지?
한 5달?
약간 오렌지로 바꿔줬어. 오렌지로 가지고 여기 밑에 탄력이 진짜 너무 부러워.
음.
먹고 많이 좋아진 것 같아?
영향이 아무래도 있겠지? 아니, 언니가 좋다 그래서 이 좋은 이유가 뭘까 생각해봤어. 근데 뭐 딴 건 별다르게 하는 게 없으니까 콜라겐 때문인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지.
섀도우 이 정도로 해서 오렌지 계열로 그냥 가볍게 들어갔고요. 음영 주는 정도만 들어갔어요.
근데 속눈썹 연장한 게 떨어지니까 없으니까 눈 동그란 게 더 잘 보인다.
음. 그래, 하지 말까?
응. 야, 하지 마. 이제 조금 마스카라 해보면 괜찮을 것 같아.
음. 근데 마스카라 하면 난 이상하게 그 눈 밑으로 자꾸 팬더가 돼가지고.
맞아, 맞아. 그런데 나는 사실 내가 그렇게 강한 포인트 메이크업을 할 때 베이스를 대충 한 적이 사실 없었어.
음, 음,
없었지. 그전에 항상 그렇게 할 일이 없으니까.
음,
그런데 한번 내가 라인 이렇게 그리면 어떨까?
음,
이렇게 그리면 어떨까?
음,
아무 생각 없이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정말 이렇게 뭐 쿠션?
음,
아주 얇게만 한 상태에서 아이라인을 그렸더니 정말 다 번져.
음, 음,
내가 해도 번져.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베이스야. 그러니까 베이스 자체가 단단하게 돼 있어야 그 위에 것들이 하여튼 뭐 버티든 유지를 하든 제대로 그려지든 하는 것 같아.
특히 마무리는 파우더를 해라.
파우더. 그리고 단단하게 딱 하는 시간.
음, 음,
그리고 내가 전문적으로 사람들한테 메이크업을 할 때도 포인트 메이크업은 하는데 15분.
음,
근데 베이스 메이크업 하는 것도 15분 걸려.
음, 음.
그러니까 그 시간 투자를 오히려 베이스 중요하다.
베이스 중요하다.
그래야 뭘 해도 버티지.
음,
길어. 속눈썹 단단하구만.
그래?
왜 자꾸 과소평가하는 거야. 그리고 사실 속눈썹 연장해서 너무 길게 붙인 거는 좀 사람 과해 보이지 않아?
음,
얼뜻 볼 때 좀 과해 보이는 것 같아, 난.
음.
기분 up 시켜줄게. 화장해서 up 시켜주겠어.
오케이.
오!
어, 눈이 살아났네?
근데 자기야, 뒤에는 지금 붙인 거 하나도 없었는데 완전 이거 봐.
음, 음, 음,
마스카라만 한 건데.
음, 음.
어때?
괜찮네. 좀 고상하면서 또렷해 보이네.
괜찮네, 마스카라만 한 건데도.
음, 음.
오, 그리고 길기만 하구만. 베이스, 마스카라. 다 그것만 잘해줘도 사람이 생기가 확 있어 보인다니까.
베이스 마스카라.
응.
요즘 속눈썹 영양제도 발라. <laughs> 바쁜데.
어머, 좋아, 좋아, 좋아. 좋은 거야. 응.
영양제 발라.
맞아. 해야지. 사실 우리 뭐 이제 끝났어?
음,
아니잖아. 우리 이제 아니야.
끝나가.
<laughs> 누구 맘대로 끝났대. 안 끝내. 그치, 우리 안 끝났잖아. 근데 그냥 그렇게 하는 사람 너무 많아. 포기. 보는 사람도 없대. 근데 사실 예쁜 엄마 싫어하는 애들도 없고, 예쁜 와이프 싫어하는 남편도 없고, 그리고 다 마찬가지인 것 같아.
그렇지. 그럼.
근데 보는 사람이 없대. 자기도 보면서. 클리오의 waterproof pen liner 킬 블랙.
킬 블랙 죽여주는 검정이네.
킬 블랙. 레드 립 할 거라서 눈 좀 또렷하게.
음,
점막 부분까지 싹싹싹. 아, 오늘 나 올리는 거 맞들였네. 살짝 올렸어, 끝에. 이렇게.
살짝. 어머! 이렇게 하니까 더 요염시해졌네. 그지?
그러네.
응.
또렷해 보이네.
그리고 끝에를 정말 조금 올렸어. 끝에를 올릴 때 부담을 갖는 사람들도 있고 굉장히 많이 올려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렇게 조금만 올려도 어머, 요염스해졌어. 끝에다가 음영을 살짝 줘야겠다. 어디냐면 브라운드 여기 삼각존이라고 얘기하는 이 부위에 조금만 줄게.
파티 얼굴이 점점 돼가고 있네요.
네네네.
이것도 이번에 새로 산 건가?
이거 그때
그거던데? 화면에 나왔던 건데? 색깔 엄청 많은 거? 오, 화려하다.
페페라.
오, 뭐 많다.
코랄 학계의 정석.
코랄 학계의 정석. 하도 이게 나 안 보여가지고 이거를 페리페라인데 펠라 펠라 무슨 페리 그러니까 프리페라.
프리페라래서 프리페라.
얘는 페라페라. 코랄 전혀 안 보이는데 얘는 페라페라의 All Take 무드 팔레트예요. 그래서 02번이고요. 근데 우리 이제 너무 펄 이만하고 번쩍번쩍한 거 무대용 이런 거 쓰기 좀 부담스럽잖아. 요즘에 어린 친구들은 그런 게 또 약간 유행이야. 여기다가 하이라이트 부위에 펄감만 살짝. 34번 핫 뭐라고 써있어? 또 사진 찍어서 봐야 돼 또.
보고 말 거야. 보고 말 거야.
영어인데 안 보이지?
웬일이야.
그럼 더 당황스럽다?
와.
이니한테 사용하는 레드는 제가 막 이렇게 써가지고 샤넬의 핫 네이처.
이 색깔 예쁘다.
나는 핑크색이랑 섞어서 썼어. 왜냐하면 나는 쿨 톤이라서 이렇게 너무 코랄 또는 이제 너무 이렇게 주황빛이 도는 것은 좀 잘 안 어울려서 핑크 계열, 그게 쪽 빠진 핑크 계열하고 같이 썼고, 자기는 이렇게 코랄 느낌이 나는 거하고 옅게 나는 거하고 요 레드하고 같이 섞어서 쓸 거야. 바비 브라운의 코랄 넥타. 컬러 예뻐요. 그래서 이거를 집안에 얼렁얼렁 이걸로 한다 그랬잖아. 테두리는 그냥 얘로 이렇게 바르는 거. 이렇게 또 번지듯이 그리려고요. 이렇게 해주고, 완전히 이렇게 짙은 컬러로 풀로 다 바르는 것보다 이렇게 좀 밑바탕을 해놓고 이렇게 하면 좀 입술 좀 두꺼워 보이지? 나 보면 나는 지금 주변 테두리는 핑크색의 가운데만 레드거든? 그럼 자기는 주변은 코랄에 가운데만 레드야. 생기를 불어넣어주겠다. 생기야 들어가라. 톤이 레드이긴 한데 물든 것 같이 촥 들어가는 거. 요즘에 풀로 하는 그런 좀 옛날 스타일의 립이 아니라 이렇게 약간 레드긴 하지만 싹 들어가기. 더 볼륨감이 있어 보이고.
아니, 나는 혼자서 이렇게 바르거든. 이거 딱 열어가지고 한 바퀴 쭉 돌리면 끝이야. <laughs>
이건 교통비야. 남는 건 점심 사 먹어.
근데 사실 이것도 두 개를 나 혼자 바를 때는 이거 먼저 이렇게 바르고 얘 가운데다가 가운데만 이렇게 바르면 돼.
바르고 가운데만. 이렇게 하니까 또 맨날 바르던 거랑은 또 느낌이 다르네.
느낌도 있고 일단 분위기가 좀 <laughs> 요즘 사람 네 그런 느낌으로.
요즘 사람 같네. 요즘 사람.
볼터치는 아주 연하게만.
얼굴에 색이 입혀지니까 콧노래가 나오네.
내가 항상 평상시에 항상을 했지만 진짜 내 얼굴을 보고 놀랐을 때가 내가 40대 아이를 이제 첫 아이를 낳았잖아.
음. 음.
그리고 나서 집에서 아기가 이제 막 기어다니고 이럴 때 어느 순간에 내가 거울을 딱 봤더니 누구세요?
음.
애랑 같이 찍은 사진이 진짜 나는 못 봐주겠어.
음.
그러니까 아무것도 너무 안 하고 있었더니 그때 애기만 찍은 건 괜찮아.
음.
근데 같이 이렇게 안고 찍은 거는 누구세요? 또 그때 모습 나를 또 보니까 좀 우울한 거야.
음.
아, 좀 이렇게 머리라도 빗질이라도 하고 좀 이렇게 눈썹이라도 그릴 걸.
음.
내가 또 눈썹이 없잖아.
음.
그래서 그런 생각 좀 들었어. 하이라이트. 펄감 있는 거 나 좀 살짝 했는데 어때? 자기도 해줄까 이걸로? 괜찮지?
좋아.
오늘도 약간 그날 했던 것처럼 좀 깜찍하고 산뜻한 느낌, 청순한 느낌이 아니고 오늘은 좀 분위기 있으면서 그런 메이크업이니까
됐어요.
네, 어디 보세요.
머리도 좀 풀고 파티해도 되겠네요.
예쁘다.
좋아. 분위기가 확 달라졌네.
예뻐지고 싶으세요? 저희 집에 놀러 오세요.
저랑 같이 선경 언니네로 예뻐지러 가요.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
섹시하세요. <laughs>
Wanna be loved. Not many know how to handle me right.